세연아, 이거 선물.
서연아. 서연아, 할머니 봐봐.
우리
할머니 봐, 서연아. 고맙습니다.
혜림이 고모, 그죠?
이모. 서연아, 붙잡고 고맙습니다.
세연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세연아, 인사.
자꾸 저거 봐봐. 야, 이걸 두 개 먹으라 그래, 두 개. 서연아, 고맙습니다. 여기 봐.
세연아. <laughs> 우와, 이것도 여기다 넣어. 주세요, 주세요 해봐. 주세요. 자, 주세요.
주세요.
자, 세연아, 고맙습니다.
저기다 찍어.
세연아, 배꼽 손. 고맙습니다. <laughs>
야, 좀 더 찍어.
세연아, 감사합니다. 해야지. <laughs> 세연아, 배꼽 손.
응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배꼽 손.
옳지.
감사합니다. <laughs> 먹는 거 아니야.